네, 올 하반기부터 은행과 저축은행이 보증보험을 연계한 총 1조 원 규모의 중금리 신용대출을 공급합니다. 올해부터 도입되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ISA의 활용폭도 넓어지게 되고 또 은행법이 개정되면 인터넷 전문은행 두 곳에서 세 곳이 추가 인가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금융위원회는 제1차 금융발전심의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하는 올해 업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새로 시작되는 금융 서비스는 무엇이 있는지 보도국 김성훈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금융위에서 업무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눈에 띄는 점이 총 1조 원 정도의 중금리 대출을 공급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죠?
네, 어려운 서민들이 맞닥뜨리게 되는 금리 절벽을 완화하기 위해서 10%대 중금리 대출을 활성화하겠다는 것인데요. 올 하반기부터 은행과 저축은행이 서울보증의 보증보험을 연계해서 5천억 원씩 총 1조 원을 공급합니다. 은행에서는 4등급 이하 중저신용자를 중심으로 보증료를 포함해 10% 안팎의 금리에 2천만 원 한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은행 대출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저축은행에서 15% 안팎의 금리에 1,000만 원 한도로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다만 60개월 이내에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을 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반기 본인가가 예상되는 K뱅크와 카카오뱅크 등 인터넷은행 두 곳을 통해서도 중금리 대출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두 곳의 총 공급 규모는 3년간 1조 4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시중은행과 저축은행의 연계 영업을 통한 중금리 대출도 시작될 예정입니다. 연계대출 이용자에 대해서는 신용등급의 하락폭을 완화해줄 방침입니다.
네, 또 올해 도입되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이 ISA의 활용 방안을 넓히겠다라는 내용도 있던데요. 이건 또 어떻게 한다는 거죠?
네, 올해 3월부터 도입되게 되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ISA의 상품성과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보완 작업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기존에는 신탁계좌로 한정되었던 ISA의 운용틀을 일임계좌까지 확대해서 신탁업 허가를 받지 못한 중소증권사들도 ISA의 상품을 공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일시금 인출로 한정된 ISA의 적립금 인출 방식을 최장 5년간 월 지급 방식으로 인출할 수 있도록 하는 등 다변화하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난해부터 화제가 됐던 것이 바로 인터넷은행과 또 핀테크일 텐데요. 여기에 대한 새로운 계획도 나왔습니까?
네, K뱅크, 카카오뱅크 등 인터넷은행을 올해 출범시키는 데에 더해서 산업자본의 인터넷은행 지분율을 완화하는 은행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인터넷은행 두세 곳을 추가로 인가할 예정입니다.
핀테크 경쟁력 강화를 위한 계획도 있는데요. 각 기관에 산재한 핀테크 관련 모든 정보를 한 번에 검색하고 활용할 수 있는 포털을 구축해서 핀테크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고 해외 언론과 투자자들에게 핀테크 사업 아이디어를 발표하는 데모데이도 개최해서 핀테크 기업들이 해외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보험제도에 대한 계획도 궁금한데요. 왜 얼마 전에는 온라인 보험 슈퍼마켓인 보험 다모아의 정보가 실제와 다르다라는 지적이 제기됐잖아요. 이 문제도 어떻게 좀 해결이 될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온라인 보험 다모아 사이트에서 제시한 보험 가격과 실제 가격이 차이가 컸기 때문에 논란이 발생했었는데요. 금융위는 이번 업무 계획을 통해서 실제 가격 비교가 가능하도록 보험 다모아의 보험료 비교 기능 조건 개수를 2분기까지 현재 약 2,000개에서 세부 차종, 연식, 할인 할증 등에 걸쳐 30억 개로 정교화하고 온라인 채널에 맞는 간편하고 표준화된 상품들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맞춤형 정보 활용한 보험 상품도 출시할 예정인데요. 주행도로와 급제동, 과속, 급진로 변경 등 운전 습관들을 분석해서 안전운전을 할 때 보험료를 할인해 줄 수 있는 텔레매틱스 연계 보험 상품과 스마트밴드 같은 기기를 이용해서 헬스케어 활동이 확인되면 보험료를 깎아주는 헬스케어 보험 상품까지 출시합니다. 이 밖에도 실손의료보험금 청구 방식을 온라인으로 쉽게 청구할 수 있도록 환자 요청에 따라 의료기관이 진료비 내역 등을 보험사에 직접 송부하는 등 실손의료보험금 청구 절차를 간소화해서 국민들의 편의를 높이는 방향으로 보험 관련 정책들을 개정할 예정입니다.
네, 금융위원회의 올해 업무 계획으로 어떤 것이 바뀌고 또 국민들은 어떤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될지 보도국 김성훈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